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밴쿠버 근교 아보츠포드라는 근교 도시에 나와 있는데요. 이 아보츠포드 도시에서 산 중턱에서 보면 미국 쪽에 마운트 베이커라는 산이 보입니다. 이 산은 사실 밴쿠버 전역에서도 보이는데요. 1년 내내 만년설로 덮여 있는 그런 산입니다. 저는 직접 그 마운트 베이커에 매년 여름철 7, 8월 달이 되면 그곳에 가서 직접 산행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보통 밴쿠버 근교에서 이 마운트 베이커가 제일 잘 보이고 제일 사진을 찍기가 좋은 장소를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잠시 나왔습니다. 그 아보츠포드로 오다 보면은 코스코 웨어하우스 쇼핑하는 도로가 나오는데요. 수마스라는 그 미국 쪽으로 가는 국경으로 가는 도로로 빠져서 한 5분 정도 운전하다 보면 오른쪽에 팜킨스라는 그런 베지터블을 파는 그 장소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개인 장소에서 여러 가지 동물들도 키우고 또 채소들도 키우고, 지금 옆에 보면 아마 소 소리가 <laughs> 지금 음매하고 들리고 있을 텐데요. 예. 그 여러 가지 모양을 이렇게 잘 구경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시설들도 갖춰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크닉 테이블도 있고, 그래서 자제분들과 함께 이곳에 오면 아주 참 좋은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특히 이렇게 로키를 못 가시는 분들은 이곳에 오셔가지고 이 뒤에 있는, 지금 뒤에 저 나무로 된 펜스 뒤쪽을 보면은 저쪽에 보면은 만년설이 보일 거예요. 저 만년설을 배경으로 사진을 또 찍고 그러면 마치 로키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서 또는 북미에서 손님들이 오게 되면 이 장소에 와서 사진도 같이 찍고 또 좋은 시간들을 가지게 되는데, 오늘은 역으로 이곳에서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제 밖으로 나가면서 군데군데 시설물들을 소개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특이한 거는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못 보면은 오늘 못 보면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한 건물 위에 이렇게 짐승들이 올라와서, 가축들이죠. 양이나 또 소나 이런 것들이 올라와서 지붕 위에 풀을 뜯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춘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나가면서 그것은 있는지 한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조금 일어나서 이동하면서 여러분에게 시설물들도 보여드리고 함께 또 행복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이렇게 여러 마리 검정 소들을 배경으로 저 뒤에는 만년설이 이렇게 있죠. 거의 3000m가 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3100m가 넘는 높은 산인데요. 1년 내내 만년설로 이렇게 덮여 있고 지금 이렇게 정말 감사하게도 또 소들이 마침 잘 나와줘서 이렇게 지금 아주 유튜브 동영상을 거의 완벽하게 찍고 있습니다. 야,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둘러보면 이 왼쪽에는 이렇게 블루베리 나무들이 이렇게 지금 있고요. 저 멀리는 넘버 원 하이웨이, 밴쿠버에서 토론토까지 연결되는 거의 5,000 내지 6,000 킬로 되는 도로로 지금 차들이 4차선인데요. 다니고 있고 지금 트럭들도 다니고 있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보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베지터블을 파는 그 스토어가 옆에 보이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동물들을 지금 사육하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 보시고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지금 보시면 만년설 밑으로 지금 이렇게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한가롭게 검은 소들이 저를 또 째려보네요. <laughs> 쳐다보면서 침입자가 나타났다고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슬슬 지금 저를 공격하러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잘 찍었습니다. 오, 진짜 옵니다. <laughs> 와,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네요, 정말. 꼭 투하는 그런 소를 연상케 하는 그런 만년설 밑에서 지금 풀을 뜯으면서 한가로이 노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 은혜로 타이밍이 너무 잘 맞았습니다. 멋있는 풍경을 여러분에게 선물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두 마리가 저를 공격하러 지금 오네요. 저도 겁이 나서 조금 물러나야 되겠어요. <laughs> 와우, 진짜 가까이 왔습니다. 이게 지금 기념 사진을 하나 찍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두 가지 일을 다 할 수가 없어서 아쉽긴 하고 요 정도만 보여드리고 제가 조금씩 이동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지금 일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여러 가지, 예, 소가 지금 날 쫓아오네요, 지금.
They are very friendly.
I was going to say, they like company.
<laughs>
They're very friendly. And I work along the edge here.
So this is
They'll follow me all along.
oh, I see.
Yeah.
So this is for the food or for the food.
Yes, for food. Yeah. Yeah.
How many years they stay here? And you don't know about
I don't really know how many they quite a few though. Altogether, I think they said it's a few hundred cows altogether.
few hundred cows.
A few hundred, yeah, because they have the beef barn.
Wow, large. Eh?
They have two beef barns, and then they have the calving barn, and then they have the milking barn, right?
Oh, I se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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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they looks like take care of cow and chicken and anything else?
Yeah.
Any different animals?
And then the petting zoo in the front, right? So they have the goats and the pigs and the turkey and yeah, but those are more for just for the kids and stuff like that, for a petting zoo or whatever, right?
Oh, petting pig, turkey. Oh, I see. Oh, I see. Oh, okay.
But everything else, like the chickens are for,
Oh, they have a petting zone. So, oh, I for the kids.
yeah, yeah, yeah.
Yeah. Okay.
And then when it gets a little warmer, they'll put them in this field here.
Okay.
So there's a donkey, a pony, and some sheep and goats and so on that go in there.
Okay. What's your name?
Albert.
Albert.
Yeah.
Thank you. I just for the your say hi, Albert.
<laughs> Hi. <laughs>
<laughs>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예, 여기 보신 대로 지금 너무너무 지금 이 소들이 굉장히 friendly하다 그럽니다. 지금 알버트를 지금 따라가네 또 이렇게. 예, 정말 재미난 장면을 <laughs> 오늘 우연찮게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여기 여러 몇백 마리의 소들도 키우고요. 양, 또 터키, donkey, chicken 여러 가지 키운다 그럽니다. 예, 아주 울음소리도 우렁차네요. 예, 계속해서 제가 걸어가면서 앞에 혹시나 아까 말씀드린 지붕 위에 그게 있으면 참 좋겠는데 한번 있는지 제가 둘러보고 저도 바쁜 몸이기 때문에 <laughs> 이제 딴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잔디밭도 잘 이렇게 조성이 돼 있어요. 돼 있고 여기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짐승들을 키우는 그런 팜입니다. 그리고 아주 소 울음소리가 음향 효과를 <laughs> 잘 발휘해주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제가 가로질러서 지금 가고 있어요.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도 보이고요. 이렇게 도시락 싸오셔가지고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는데 건물 안에는 petting zone이라 그래서 어린 꼬마들을 위해서 당나귀라든지 또 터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시해 놓고 실제 동물들이죠. 이렇게 만질 수도 있게 그렇게 해놓는 구역도 있다 그럽니다. 지금은 아마 제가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지금 앞쪽으로 가고 있는데 가능하면 그 지붕 위에 가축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마켓 장소고요. 제가 이렇게 가로질러 가고 있습니다. 애석하게도 아까 제가 들어봤을 때는 동물들이 있었는데 나중에 제가 사진으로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동물들이 다 들어가고 없네요. 보통 저 지붕 위에 지금 파란 색깔 보이시죠? 저게 지금 가축들이 먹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 풀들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놓고 그 위에 가축들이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정확한 이름은 Nature Pickings네요. Nature Pickings. 네, meat produce deli 여러 가지도 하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또 이렇게 동물 이렇게 견학도 할 수 있는 시설물이 갖춰져 있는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였습니다. 예, 제가 머리카락이 좀 많이 바람에 휘날렸는데요. 여러분 재밌는 시간 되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